시작.
어.
안녕하세요. 제가 백덤블링입니다.
해봐.
아, 백덤블링.
아, 백덤블링.
아, 꼬르게 앞덤블링.
해봐, 보세요.
아, 나보다 잘하네. 아, 완전 잘한다.
또 자기가 하는데.
어, 나보다 잘한다, 진짜.
못하겠습니다.
하지 마라, 그거는.
본능. 제대로 해보십시오.
맞아.
제대로요?
네.
네. 제대로 이겁니다.
어, 완전 잘한다.
난 그걸
와, 올, 잘한다.
나 힘들다.
오, 내가 막았으면 했습니다.
체인지 합시다. 대갈 먹었습니다.
앞덤블링.
앞덤블링. 아, 야, 근데 저번에보다 낫다 지금 맞지?
<laughs> 다리
저번에는 막 사람들
바꿉시다.
난 저번에 길이 나왔나?
바꿉시다.
저번에 길이랑 지연이랑 왔잖아.
와, 잘한다. 착지! 와, 잘합니다.
다리 벌렸다.
저번에보다 여기가 더 넓다. 저번보다 낫다니야.
어.
근데 노래가
얘 개 잘한다. 완전 잘한다.
5, 6, 아, 7.
바꿉시다.
야, 그걸로. 야, 그거 어저께. 아, 잠깐만. 아, 해볼래?
아, 좀 뒤로 가십시오.
야, 내가 이거 어저께. 이거? 야, 어저께 유튜브로 나 그거 봤는데 잘하는 사람 유튜브에 올려봐.
아, 같이 봤잖아.
어?
아, 봤잖아.
어. 야, 대박이었지? 체인지합시다.
근데 못하더라.
어, 야, 근데 앞뒤로 하는 거 좀 잘한다.
아이고.
야, 어저께 허리 다쳤잖아.
아, 괜찮아.
야, 근데 어저께 허리 다쳤잖아. 지금도 아프지? 뛰면 아프다.
제가 누워있는데 뛰어보세요. 아, 방해하지 마라.
아, 그냥 보고 있잖아.
어? 오. 진혁 씨 3번 했습니다.
어?
3번 했습니다. 대단합니다.
5번 하겠습니다. 5번.
야, 빨리
이거 손 짚고 덤블링 해볼까? 아, 씨발. 아, 욕 났어요.
아무것도.
네, 아무도 없어요. 우와, 이거 대박.
근데 좀 많이 정말.
아, 빼기 전에 손목이 꺾였습니다.
내가 보다 잘한다, 그리고.
아까 몰래.
체인지 합시다.
나 손짓고요?
체인지.
잠시만,
빨리 해봐요.
백덤블링 힘 소모 많이 간다.
야야, 신발 연관성.
왜?
야야, 야, 야야, 야야, 노래 맞춰서 가보자.
아, 진짜?
노래 맞춰 가보자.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얘한테 또 늘었다.
네.
얘한테 또 늘었다. 제발.
아, 난 잘 수가 없어. 앞덤블링 하다.
나의 멋진 양말이 헤엄치자.
바꿉시다. 바꿉시다. 개자식아?
팔짝팔짝.
아.
꼬물 꼬물
하지마.
다리가
와. 딴다 이놈들.
맞지?
웃기지 마라. 이때는 다시 말한다.
아니다.
하지마. 안경 때문에 안경 없애자.
버려라.
나 보가서 좀 찍고 있어, 너.
아씨, 아씨,
이제 이도현 선수가 최진혁 노래 퍼포먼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볼게요.
잠깐만. 자,
네, 비켜보세요.
나 성직거 해볼게. 내가 대신해볼게.
어, 해봐.
유민아 해.
해봐.
아, 연습을 해야 돼.
잠깐만, 아빠 해볼까? 얘가 얘보다 못한다.
백핸드 하려고 실패했다.
아, 잘했다.
누나 저 제자리에서 손 찍고
아,
와, 머리는 그대로인데.
야야, 옆도, 옆도. 나 정말 하고 직구
한 손을 빼는데.
백핸드 해봐. 어.
야, 백핸드 3포인트 있지?
안 되겠다.
포핸드도 있다, 포핸드.
나 영화 거야. 알았어.
개. 산세가.
야, 나 못하겠다, 오늘.
찍어라. 뭔가 힘들 것 같다.
아니다, 별로 안 힘들다.
아, 이제.
야, 마지막이네, 그게.
싫어, 그냥 3개 찍으면.
아.